네, 안녕하세요. OSS002입니다. 전 지금 survival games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마인플렉스 서버에서 있고요. 25명이네요. 한 명이 겹치겠어요. 엑스맨 말고 클래스 바꿔야 되는데, 클래스 바꿔야 되는데, 클래스 3초, 2초, 1초. 좋았어. Night kit, night kit. 좋았어. 응? 아, 한 명 <laughs> 사라졌네요. 아, 20초. 네, 전 지금 솔로로 플레이하고 있고요. 안녕, 스카이얼. 아, 근데 마인플렉스에서 단점은 이 헝거게임에서 클래스들이 너무 OP예요. 이거 울트라 사면 너무 OP예요. 시작합니다. 아, 이 맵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 가자! 뭐야, 내 거 사라졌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야, 아빠 왔네? 자, 시작합니다. 아, 쿠키. 아, 안 좋은데. 파란색이라. 파란색 깃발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녀오세요.
어디스. 좋은 게 없네요, 지금. 너무 뛰어다닌다. 음식 큰 거 좋은데 무기가 하나도 없어서. 자, 무기. 어씨, 저기 아래에 사람 있다, 씨. 도망쳐야 돼. 무기가 없은 상태에서는 일단 도망쳐야 돼요, 모두 다. 아, 무기도 없어, 아직. 무기. 아, 진짜. Beef. 아, 안 좋은데, 요거? Iron axe 지금 엄청 좋은 텐데. Iron axe 엄청, 어따. Iron sword! Wrecked! 하! 끝냈군요, 바로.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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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다, 야, 내가 다 상대해줄게. 이 칼만 있으면 난 이제 천하무적이야. 어? 이 형님이 다 상대해줄 테니까 얼른 오랑께. 오랑캐. 아니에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좋았어요, 아머. 좀 아주, 아머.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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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은 거 없나 또. Chest 각 집마다, 이 map은 각 집마다 한 명 있거든요. 여긴 두 개나 있네. 좋았어. 바지? 바지는 필요 없겠지만, 필요 없었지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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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별로 안 좋은 건데. 이길 수 있겠네, 이번 판은. <laughs> 여보세요. 아, iron sword. Sharpness. 아, 뭐야 이거? Enchant가 왜 이렇게 안 좋아? Iron sword. Iron axe. 아, 네, axe. 자, 해보자. 여기 하나 있었네. 여기 하나 있었으니까, 됐다. 야, iron axe가 있어서 든든하긴 한데 필요가 하나도 없거든요. TNT 필요 없고. 왜냐면 나한테 작동이 안 되니까. 작동 되려나? Enchantment table 왜 이렇게 쓰레기였어요? 이런 이 쓰레기 같은 enchant를 줘놓고선. 사람인가? 이름표가 보이면 바로 죽이러 갈 거예요, 전. 왜냐면 이 칼이 있으니까. 오호. 팀 사인은 버리고, 경계심은 풀고, 경계심 풀었다고. 하하하. 바로 죽이겠어요. 하하. Iron sword. 아, Wrecked. Iron sword가 두 개나 있네요. Enchant 빨리 가러 갈게요. 두 개 있으니까 제가 제일 OP입니다. 이 세상에선 내가 제일 셉니다. 자, 넌 저 흥분한 것 같네요. Enchant 한 번만 더 하고 바로 갑시다. 사람 죽이러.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Frost. 안 돼, 안 돼, 안 돼. Enchant, enchant, enchant만 빨리 하고 갈게요. Enchant, enchant! Enchant만 빨리 하고 갈게요, 저. Enchant, enchant, sharpness, 좋았어. Sharpness. 칼 두 개나 있어요, 전. 이 OP 칼이 두 개나 있으니까 전 아주 든든합니다. 어디 있어. 자, 이제 좀 트롤이나 해볼까나. Bread를 만들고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필요 없어요. 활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활. Frost가 계속해서 오네요. 아, 위험하네. 자, 사람 찾아야 되는데, Stone sword, stone sword. 우습게. 뭐 아마 좀 좋은 것만 있었으면 괜찮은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그냥 눈이었어. 원래 있던 거였어. 다행이다. Frost인 줄 알았는데. 일단 뭐 stone sword가 이제 뭐냐? 내가 바로 죽여버리게. 일단 mid로 오면 사람들이 곧 올 거예요. TNT 꺼내놓고. 별로 없네요. 이쪽 방향에 사람 있어요. 사람 죽이러 갑시다. 저기다. 이름표 보여. 씨, 뭐야 대체. Iron sword로 죽고 iron sword가 한 명 더 있네요. 저 일단은 이쪽으로 뛰어갑시다. 저 자신 죽이요. 뒤에서 뒤치합시다. 이렇게 돌아가도 몰랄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은 멍청하니까. 아니, 미안해요. 뻥이에요. 슬래시 디미. 좋았어. 저 자식 내가 죽여버릴 거야. 아, 모르겠지. Regeneration. 아, 왜 갑자기 안 뛰어져? 그래, Frost로 뛰어가라. 사람 죽이고 Wrecked. 갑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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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옷. 갑옷 좋았어. 좋은 거, 갑옷 좋은 거. 오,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요, 저. 엄청 괜찮은 거. 이번에 이길 것 같아요. 이번에 이겨요, 전. 확실합니다. 이번엔 저 이겨요. QQQ. 덤벼라. 저기 나명. Iron sword? 무섭다. 죽였나? 못 죽였구나. 나갔나 봐요. 저기네요. 죽어라. Iron sword, get wrecked. Wrecked. Wrecked in half. 오씨. 왜 안 때려줘? 왜 안 때려줘? 왜 안 때려줘? 죽을 준비해, 멍청아. 아, 역시. Sharpness. Thank you very much. 내가 이겼군요. GG 정도 하나 쳐주는 여유. 네. <laughs> 지금까지 OSS002였고요. 지금 마인플렉스 서버에서 서바이벌 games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 좀 해주시고, 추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게 다예요. 네, 감사합니다.